우리 당 출신의 대통령이 두 번째 탄핵을 당하는 겁니다. 같은 실수를 두 번 되풀이했다는 점에 대해서 아주 뭐 침통하고 의원총회가 몇 시간 동안 있었습니다만 어, 다들 굉장히 말문을 열지 못하는 정도로 큰 충격과 아, 뭐 예상은 했습니다. 예상했습니다. 당시에 계엄령에 대해서는 우리 당의 다수 의원들도 계엄령은 해제해야 된다고 하는 찬성표를 던졌고 또 계엄령에 대해서 우리 당의 입장도 계엄령은 잘못된 방식이었다라고 해서 분명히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계엄령 이후에 민주당이 이걸 내란 수괴로 몰고 내란죄라는 것은 헌법재판에서 다룰 제목은 아니거든요. 내란 수괴를 몰고 우리 당을 내란의 공범인 듯이 이렇게 갈라치기가 몰아가는 데서 굉장히 의원들이 좀 많이 분개하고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어쨌든 헌법재판소 결정, 원래 보수주의라는 것이 헌법에 기반하고 또 질서에 기반하는 정당 아니겠습니까? 또 광복 팔십 주년에 우리가 이루어나왔던 많은 산업화와 민주화와 서방 칠 개국의 반열, 지 세븐의 반열에까지 논의하게 된 그 과정까지 이루어놓은 성과를 지키기 위해서도 법의 지배, 또 헌법재판소의 존중 이런 것에 대해서 보수주의의 기본 태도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로 실망스럽고 어느 부분은 분노하지만 이 절차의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견이 있지만 그러나 이런 결론이 내려졌기 때문에 우리 당 지지자들에게 힘을 모아달라고 이제 다시 질서를 찾고 우리가 이 힘을 모아야 된다 이렇게 설득하는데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네.